지난번 우리는 라티움의 게임 플레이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속주인 알비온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아노 백십칠 팍스 로마나에서는 스타팅 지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측면에선 알비온 스타팅이 더 어렵습니다. 그 대신 신앙자원인 헌신을 모으는 데 강점이 있죠. 어찌되었든 아노에서 한 지역을 배제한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알비온의 새로운 메커니즘에도 잘 적응해야겠죠. 마침내 알비온에 당도했습니다. 저는 라티움의 밝고 평온한 분위기보다는 알비온의 음습하고 신비로운 분위기가 더 마음에 드네요. 지난 라티움 편을 보고 오셨거나 아노 시리즈를 해보셨다면 어떻게 도시 건설을 시작해야 할지 잘 아실 겁니다. 알비온과 라티움의 차이 가운데 하나는 바로 습지입니다. 습지에선 켈트 생활 양식에 특화된 건물만 지을 수 있습니다. 주택 같은 일반적인 건물을 지을 수 없죠. 이는 그만큼 건설 공간이 줄어든다는 말과 같습니다. 한편 알비온은 라티움보다 산림 자원이 풍부합니다. 산림 자원과 연계된 연구도 여럿 있죠. 그래서 나중에는 라티움에서 소비할 나무와 석탄을 알비온에서 조달하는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음식을 다 채웠으니 이제 공공시설을 마련할 차례입니다. 짚신을 엮는 데 필요한 갈대도 습지에서 자랍니다. 습지도로는 일반 도로와 달리 다리 형태이다 보니 건설할 때 목재가 추가로 들어갑니다. 제화소는 별다른 페널티가 없으니 주거단지에 배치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Materials have arrived.
창고를 짓는 걸 깜빡했네요. 적어도 창고는 별다른 연구를 하지 않아도 습지에 건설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알비온 이 단계 주민을 만나러 갑시다. 알비온에서는 로마와 켈트 두 가지 길 가운데 하나를 고를 수 있습니다.
Forging ahead.
이번에는 켈트의 길을 고르고 대장장이를 유치하겠습니다. 나중에 삼 단계 주민을 유치하면 다른 길도 선택할 수 있으니 취향껏 골라도 무방합니다. 알비온 건설재의 원료가 되는 진흙도 습지에서 채취합니다. 습지 건물은 일반 건물과 달리 도로 연결 지점이 정해져 있습니다. 알비온은 산림 자원이 풍부해서 숯가마를 쓰기 편합니다. 관련 연구를 마치면 습지에서도 석탄을 생산할 수 있죠. 이제 치즈를 생산할 차례입니다. 소의 조상격인 오록스도 습지에서 방목합니다. 알비온에서도 십 바이 십 레이아웃이 제 역할을 하네요.
That hut misses summat.
오록스 농장에 목초지를 마저 붙여줍니다.
Life's a work of net and line.
고대 로마 시대에서도 맥주는 주요 수입원을 담당합니다. 아노 천팔백 대처럼 보리 농장, 맥아 저장고, 양조장의 비율이 이 대 일 대 이로 똑같습니다. 켈트 이 단계 공공시설인 운동장과 신전을 짓습니다.
Watch out, hard at work here, don't you worry.
다행히 바지 생산체계는 습지를 쓰지 않습니다. 바지 제작소는 이로운 효과만 속속들이 제공하는 생산시설이므로 주거단지에 배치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알비온의 신전은 라티움과 달리 신앙 점수뿐만 아니라 지식까지 함께 창출합니다.
One of your cities is at risk of a great fire.
건물이 딱딱 들어맞으니 기분이 좋네요.
You are feeling brave, why not take a ship and explore the province?
신전 주위의 주택에서 신앙자원인 헌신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Bounteous new islands await, and others like you, keen to trade.
신앙의 효과와 성능에 관한 사전 분석은 하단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A whole field for practice.
세계를 탐험하다 보니 비단 무역상의 따님과 마주쳤습니다.
What a pleasure to meet you. I am Lycia Ma. Father's a silk merchant.
나중에 고대 실크로드를 다루는 콘텐츠를 만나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You simply must join us for dinner sometime.
켈트족의 부를 상징하는 장신구를 생산합니다. 대장장이 이름에 걸맞게 알비온은 광석 가공에 일가견이 있습니다.
You forgot something, Bobby. If you're after something, you'll have to wait. I'm much busy.
대장장이의 마지막 수요 두 가지를 잠금 해제하고자 주민을 추가로 유치합니다. 이제 뿔잔과 의식용 방패만 남았습니다.
Get yourself a beer and we'll talk.
그런데 뿔잔의 원료인 주석을 스타팅 섬에서 구할 수 없네요.
Can't get that kind of stuff here.
이제 다른 섬에 정착할 때가 왔습니다.
Awaiting your command.
장식용 방패 제작에도 주석이 들어가니 꼼짝없이 기다려야겠네요. 그 사이에 모자란 상품을 채워주겠습니다. 주거단지 확장을 위해 농장을 다른 쪽으로 옮겨줍니다. 세레스 신앙 덕분에 보리 농장의 생산성이 이십 퍼센트 늘어난 모습입니다.
Come all the way out here?
아노에선 생산 통계를 자주 열어서 공급이 모자라는 상품을 꾸준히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Our scouts have sighted new land. Our scouts have sighted new land.
주석이 매장된 섬에 정착했습니다.
Difficult second step achieved with aplomb. Your confidence knows no bounds.
Just men are rare as white crows.
주석을 옮길 선박을 새로 건조합니다.
선박 건조에 돛과 밧줄이 필요한 건 알비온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You ought to take good care of our wares.
There is a shortage of workforce in one of your cities.
Proper beer is sweet as clover and sour like the roots of the earth.
주석 광산을 지으려는데 건설재를 잘못 가지고 왔네요. 이제 정말로 주석을 채굴해 보겠습니다.
There is a shortage of workforce in one of your cities.
Wonder if they'll build one of them roads.
시장을 건설하고 조개와 튜닉만 공급하더라도 대장장이를 유치할 수 있습니다.
Never out too long in my line of work. Scared of you. A wrinkle among your docks is a gift from the sea.
The signs of public unrest.
아노 백십칠 팍스 로마나에서는 object 위 화살표로 영향을 받거나 그렇지 않은 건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작인 아노 천팔백 대처럼 도로의 색상을 하나하나 살펴볼 필요가 없죠. 주석을 starting 섬으로 옮기는 무역로를 설정합니다. 마침내 주석 광산 운영에 필요한 대장장이 노동력을 확보했습니다.
Cheese. You'll be wanting a warehouse.
구리광산 근처에 창고를 배치하는 걸 깜빡했네요. 주거단지 인근에 뿔잔 제작소를 지어줍니다. 알비온 생산 체계는 대체로 가내수공업이라서 그런지 생산 건물에 페널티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Bandits laid hands on our materials.
물론 황동 제작소 같은 산업시설은 페널티만 가득하니 주거단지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배치하는 게 이롭습니다.
Can't fit more needle in here.
특이하게도 방패 제작소는 지식점수와 명성점수를 창출합니다.
황동 재고가 없는 걸 보니 수요와 공급의 균형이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그렇네요. 이 시점부터 이미 생산 비율을 암기하는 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Come home to my bed a reeking of fish.
이로써 알비온 일 단계 주민 습지인과 이 단계 주민 대장장이의 요구사항을 전부 마쳤습니다.
A torque won't make you chief, but it helps.
신전의 영향 범위 안에 거주하는 주민이 늘어날수록 더 많은 헌신이 모입니다. 그에 따라 신앙의 효과가 한층 더 강화됩니다. 낮은 화재 안전 문제는 알비온에서도 이어집니다. 총독관저를 지으면서 알비온 켈트 편을 마치겠습니다.
Always bribe your own guards before.
사실 이번 데모 버전을 플레이하면서 답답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게임 플레이 시간이 회차당 육십 분으로 정해진 건 둘째치고 일시정지나 저장이 안되니 정보를 모으기가 불편했거든요. 연구나 신앙 같은 새로운 시스템을 게임 플레이에 접목하는 건 꿈도 못 꿨죠. 아노 천팔백 대처럼 삼 단계 주민의 얼굴이라도 볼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오히려 정식 발매 버전을 향한 기대감을 높인다는 측면에선 성공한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켈트 주민을 로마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